보자. 아, 시원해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황승국입니다. 이번 영상 텀이 조금 길었어요, 여러분. 자, 오늘의 컨텐츠 주제는 뭐냐면 삼호컵. 규모가 상당한 대회이기도 해요. 그쵸? 역대 계속 꾸준히 보면 일반 아마추어 bowler들도 참가할 수 있는 대회가 뭐 한국에 몇 개 있죠. 뭐 안동컵이 있고, 뭐 폴토피아컵도 그랬고, 이번에도 아마추어가 출전할 수 있는 삼호컵. 제가 3호컵에 출전을 한다는 건 아니고요. 그냥 <laughs> 출전은 하지는 않지만 그냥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패턴이 어떤가, 또 혹시나 이 3호컵을 나가시는 분들이 또 계실 수 있으니까 한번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또 삼호컵 패턴을 굴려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일단 삼호컵 패턴은 이번에 프로볼링 협회 삼호컵 패턴이라고 해서 올라왔어요. 근데 제가 알기로는 뭐 아직 깊게 파고들진 않았지만 비공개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일단 패턴이 올라왔거든요. 그럼 이게 본선 패턴인가? 뭐 모르겠어요. 그럼 뭐 좀 정확한 내용을 아시는 분께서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프로볼링 협회 삼호컵 패턴이 공지가 돼서 올라와서 제가 클릭을 해서 보니 45피트의 오일 볼륨이 32? 34? 이렇게 좀 많더라고요. 와, 피트도 긴데 볼륨도 많네. 와, 이거 진짜 토탈 오일 볼륨이 32, 3, 4가 넘어가면 이거 엄청 밀리겠는데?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볼 선택이 가장 중요한 레인 패턴 같다라는 게 제 정리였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정리를 해볼까 하다가 그래 좋아, 하나하나씩 짚고 넘어가자 이 생각을 해봤어요. 45피트에 피트를 확인해 보니까 약한 볼은 안 되겠다. 약한 뭐 아이보리라든지 뭐 다크사이드라든지 뭐 이런 볼은 조금 힘들겠다. 그러면 한 중간 정도 등급되는 볼을 쓰면 될까 하고 이제 볼륨을 체크해 보니까 32, 3, 4가 넘어갔단 말이죠. 아, 이러면 센 거가 필요하구나 라는 그냥 이론적 대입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론적 대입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45피트의 볼륨이 엄청나니 펄 소재의 폴리싱 볼은 일단 빼. 그리고 solid 볼 또는 하이브리드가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아, 하이브리드도 안 될 것 같아. 이거 차라리 solid 볼이 맞고, solid 볼 중에 그러면 미리 잡히는 느낌보다 이거는 무조건 백엔드 플립성이 강한 solid 볼을 선택해야 된다 라는 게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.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 브런스윅 라운드 H에서 출시한 볼들 중에 sanding solid 볼인데 플립성이 강한 볼이 뭐가 있지 라고 막 생각을 했어요. 딱 떠오르는 게 있더라고요.
바로 메스머라이즈입니다. 메스머라이즈는 제가 리뷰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샌딩볼, solid 볼 치고는 플립성이 상당히 뚜렷한 느낌의 볼이었다 라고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던 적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말은 즉슨 이런 레인 패턴에서 아주 찰떡궁합이 돼야 한다 라는 게 제 결론이고, 그러면 여기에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외피 컨디션이다. 외피 컨디션이 샌딩 볼이지만 사용감이 있었던 solid 볼을 그대로 치면은 이 많은 오일 볼륨에서 브레이크 작용이 되지 않을 것 같으니 한 1000방에서 2000방 정도 마무리를 하는 게 좋겠다. 피트가 기니 오히려 막 한 1000방 아래 800방 이렇게 들어가면 오히려 볼이 풀리겠다. 왜냐? solid 볼이지만 플립성이 강한 볼이기 때문에 외피가 더 강해지게 될 경우에는 플립성이 좀 떨어지고 아크 형태로 변하면서 사이드 핀이 안 나갈 수 있겠죠. 45피트와 오일 볼륨 32, 3, 4가 넘어가는 이 오일 볼륨에 대응할 수 있는 볼은 메스머라이즈밖에 없고, 메스머라이즈를 외피를 1000방 또는 2000방 정도 마무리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2000방이 없어서 제가 1000방을 많이 쓴 게 있어서 한 2000방 정도, 2500방 정도 되는 그 패드가 있거든요. 약 2000방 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그 2000방으로 마무리를 한 상태로 한번 삼호컵 패턴을 쳐봤습니다. 그리고 이 삼호컵 패턴을 쳐보는데 레인 정비 딱 하나 해놓고 저 혼자 치면 아무 의미 없어요. 이런 대회 패턴 같은 경우는, 이런 투어 패턴, 대회 패턴 같은 경우는 다 같이 치고 레인 이동도 하고 뭐 다양한 사람들하고 쳐봐야 이게 좀 체감이 확확 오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세경볼링장에서 매주 금요일마다 모여서 게임을 하는데 한 테이블에 5명씩 들어가서 레인 이동을 하면서 삼호컵 패턴을 정비를 해서 쳐봤습니다. 과연 어떻게 제가 풀어갔는지 우리 한번 세경볼링장에서 친 저의 모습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삼호컵이 엄청 밀릴 것 같아서 무조건 까야 됩니다. 18에 12. 지금 처음 굴려본 결과 약간 미끌리는 느낌도 있지만 샌딩 볼이라고 해서 펄 리액티브 치는 것처럼 미끄럽게 샤프하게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일단 레인 정비 초반이니까 한번 더 쳐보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허이! 역시 이렇게 헤비한 레인에서는 메스머라이즈만한 샌딩 볼이 없는 것 같아요. 여기는 하나만 내려서 일단 정비 초반은 샌딩 볼을 외피를 작업을 해놓고 치니까 괜찮아요. 그냥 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는 정도? 각자 볼링장마다 마찰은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삼호컵을 제가 나간다 그러면 메스머라이즈가 딱 좋을 것 같아요. 폴리싱은 상식적으로 45피트에 30이 넘는 볼륨에서 치지는 않을 것 같고, 일단은 계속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 어우. 이게 지금 스피드를 살려서 칠 게 아니라 적당한 스윙감, 속도가 좀 셌어요. 좀 이렇게 들어 올라가는 샷을 해야 되는데 아래로 약간 좀 쏘는 샷이 들어가서 10번이 남은 거 아닐까. 이게 볼륨의 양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미세한 것들이 공의 결과값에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. 마지막 10프레임. 레인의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좀 스피드성이 좀 빨라서 10번이 남았다라는 좀 결론을 내렸거든요. 한 8프레임 정도 되면 이게 캐리 다운 정도의 의심은 해볼 수 있는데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좀 그냥 쉽게 말하면 흘렸다? 오케이. 네, 아까는 스윙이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좀 아래로 좀 엄지가 브로큰 되면서 흘린 것 같아요. 약간 좀 예민하게 오일이 많다 보니까 그런 10번 핀이 남는 것 같아요. 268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
일단 첫 게임을 쳐본 소감으로 얘기를 해보면, 일단 크게 어렵지는 않다. 아직까지는 첫 게임. 지금 뭐 한 셋둘 요 정도 한 테이블 정도면은 그래도 뭐 좀 다양한 사람들끼리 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런 환경에서 크게 막 우레탄을 쳐야 될 것 같은 그런 예민함이 느껴지지 않아요. 한 두 번째 게임부터 세 번째 게임까지 어떻게 좀 변화가 오는지, 제가 볼 때는 한 후반 들어가면은 샌딩 폴은 좀 힘들 것 같아서 베이퍼라이즈를 갖고 오기는 했는데, 그 지경까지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다만 한번 두 번째 게임, 세 번째 게임 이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게임 가시죠.
저쪽보다 밀려요.
자, 일단은 여기 우리 크랭키한 한이가 우레탄을 쓰고 있거든요. 분명히 삼호컵을 가면 여기 테이블에 우레탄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잘 됐죠? 제가 치는 라인 브레이크나 약간 전체적인 라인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이 될지, 옆에서 7, 8번에서 쳤던 라인하고 또 다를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9번에서 치는 친구들이 다 밀렸는데, 올라가기에는 모르겠어요. 그냥 쳐야 될 것 같아요. 9번이 밀리네. 여기는 좀 <clears throat> 두 보드 최소 하나 올리기에는 분명히 약할 거고, 두 보드 정도 올려서 포인트도 하나 올려서, 이게 지금 시합 때 대회 중이다 생각을 해보면 뭔가 이게 빨리 라인을 잡아서 꾸준히 쳐야 되는데 안 풀리고 있는 거거든요. 이 정도면은 지금부터라도 빨리 판단을 과감하게 해서, 여기는 하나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아서 하나만 올려서 12쪽. 그렇지. 여기는 아까 바깥 미스 했던 것 같아서. 오! 버스, 버스, 버스. 펴!
후. 첫 게임 268, 258, 다음 게임 248. 아니면 148.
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일 것 같아. 이렇게 좀 오일만큼 피트가 긴 거는 오히려 치면 칠수록 좀 스탠스 올리다가 나중에는 한 번에 건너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세 번째 게임도 한번 마무리를 제대로 한번 해볼 테니까 세 번째 게임도 한번 보실게요. 레인 확인이 안 되니까 9번, 10번 스탠스와 맛을. 여기보단 도네. 800 시리즈 날라가겠어.
여기가 더 돌아요, 여기보다.
그러나 여기 섰던데 그냥 그대로 써도 되겠다.
그대로 쓰면 되고 여기만
이건 좀 내려도 되겠다. 11번에서 돌았던 위치. 오, 딱 맞아. 딱, 딱, 딱. 이제 뭐 숙제는 내가 잘 하면 돼. <laughs> 오차를 알겠다 이거지. 이제 내가 잘하면 된다.
스탠스 차이 나랑 이제
아, 거기다 잘 놓고 잘 걸고 이러면 되는 거지. 아우, 너무 나갔다. Luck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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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ucky. 아, 놓쳤어. 와. 와. 오. 246. 세 게임까지 좋은 점수로 마무리를 했어요. 뭐 당연히 점수가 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아마 한 세 번째, 네 번째 넘어가면서부터 조금 이 레인의 형태가 변화하면서의 조금의 애매함이 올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그냥 가볍게 제가 삼호컵에 나간다면 이라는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삼호컵을 나간다는 거는 아닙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I'll close my eyes and die. I'm waking, waking, give me life. The ghost of me.